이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적힌 말씀 성령으로 전하게 하시고 성령을 따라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그 진리 가운데 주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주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 삶을 출발하고 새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본문에 의해서 교회는 포도원과 같습니다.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같이 해봅시다. 교회는 포도원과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성경 본문은 예수님이 포도원의 악한 농부와 또 포도원 주인의 관계를 설명하시면서 당시 그 산헤드린 공회의 사악함을 이제 책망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농가는 보편적으로 포도를 재배하였습니다. 근동 지방은 날씨가 맑고 또 늦 여름밤에는 이슬이 많이 내려서 포도나무를 재배하기에 가장 좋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포도밭은 대부분 산, 중턱에 만들어졌습니다. 산 중턱에 그 만들어진 포도밭은 산 허리를 따라서 돌벽을 쌓아 올리고 흙이 흘러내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포도원 둘레에는 짐승이나 도적을 침입을 막기 위해서 울타리를 쳤고 또 중앙에는 망대를 세웠습니다. 저게 오늘 본문에 자세히 나오는데, 예. 자, 포도원 경영은 다른 농사보다 힘들고 그 규칙적인 노동을 절대로 필요로 합니다. 예. 그 포도는 사월, 오월경에 돼서 꽃이 피고 어, 향기가 짙어지면서 칠월경에 열매를 맺고 구월에 수확한다고 합니다. 자, 포도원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소작을 주는 경향이 많았는데 이 경우에 소작인은 수확의 절반을 주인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수확때가 되면 종을 보내서 포도 열매와 또 건포도 혹은 포도주를 거두오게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포도원 이야기는 이와 같은 배경을 갖고 전개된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어, 내용을 정리하면 다 이와 같습니다. 자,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을 비유합니다. 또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또 소작인들은 유대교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종은 당시의 예언자들입니다. 주인의 상속자인 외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무책임하고 또 탐욕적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의 그릇된 삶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이 비유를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에게도 같은 맥락에서 교훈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사역하지 않고 또 자기의 소욕을 이루기 위해서 그 곁길을 행보하는 경우가 있다면 오늘의 본문은 그들을 위해서 그 경고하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일 절에 포도원의 시설에 관한 중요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유입니다. 비유이기 때문에 의미가 더 심오합니다. 어, 자, 여기서 포도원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지요. 예. 주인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오늘의 적용해 보면 포도원은 교회라고 하겠습니다. 교회, 교회. 자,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은, 예, 하나님이 교회를 얼마나 아끼고, 어, 사랑하며 돌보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거기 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자, 십이 장 일 절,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자, 얼마나 돌 산 울타리로 두르고, 예? 자, 포도원에 대한 하나님의 세심하고 애정 어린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산 울타리라는 것은 짐승이나 그 침입자로부터 포도원을 보호하기 위해 돌이나 가시 덩굴로 만든 담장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하시는 거지요. 지금도 하나님이 교회를 그렇게 산울타리로 두르고 계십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보로 하여 만든 포도원인 교회를 하나님이 어떻게 방관하시겠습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고 보호하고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자, 두 번째 보니까 그 즙 짜는 틀을 만들고 그랬습니다. 즙 짜는 틀을 만들고. 자, 일상생활을 보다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포도즙을 짜는 틀을 만든 그런 형편입니다. 자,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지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일상생활을 위한 그런 편의까지 세심하게 배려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세 번째 보니까 망대를 지었다고 그랬습니다. 망대를. 예, 그 밭 한가운데 망대를 지었다고 했어요. 이것은 외부의 침입자를 막기 위해서 세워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지키고 사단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서 세심한 말씀의 망대를 세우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네 번째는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예, 여기서 농부들은 당시에 예, 종교 지도자들로 오늘의 교회 사역자들입니다. 예, 소작인들에게 포도원을 가꾸고 지키는 일을 맡긴 주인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예, 사역자들에게, 교회 목사와 또 직분자들에게 책임을 주고 직임을 줘 책임, 그 교회를 맡긴 줄 믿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보니까 타국에 갔더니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은 포도원의 모든 권한을 소작인들, 예, 즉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맡겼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지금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님의 교회를 잠시 맡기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한 줄로 믿습니다. 예. 물론 보다 광의적인 의미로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땅을 맡기셨다는 말씀으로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오늘 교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위임하신 때의 그 포도원의 그 상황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이 얼마나 섬세하게 우리를 둘러 진치고 또 어, 그렇게 세심하게 배려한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므로 어, 교회를 맡은 에, 교회 에, 그 어, 사역자들은 에, 정말 주님의 그 명령을 따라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예, 교회를, 하나님의 그 몸된 교회를 잘 받들고 세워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자, 일 절에서 예, 확인할 수 있게 드러나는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 가지 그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예, 첫째는 그 하나님의 관대함입니다. 자, 하나님은 예, 소작인들이 훌륭하게 포도원을 관리할 수 있도록 모든 시설을 다 갖추어 주셨습니다. 예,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배려해 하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신뢰입니다. 예. 자, 모든 것을 준비하여 농부들에게 맡기고 멀리 예, 떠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할 것이라 믿고 예, 우리에게 우리의 의지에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예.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인내입니다. 자, 하나님은 소작인들의 포도원 소작에 대한 정당한 사용료를 거두기 위해서 종을 보내셨는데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막힌 그런 모욕과 무시를 오늘 본문에서 당하셨습니다. 자, 그거는 그러나 끝까지 찾으시면서 종들을 보내고 또 보내셔서 소작인들에게 그 의무 이행을 촉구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오래 참으심으로 기다리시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 맡겨주신 거룩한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길이 참으시면서 기다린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인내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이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종종 오늘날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인내를 시험하려는 어리석은 분들이 있습니다. 안 됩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인내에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결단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십일조를 안 해도 사업만 잘 되더라. 예, 교회 봉사를 하지 않아도 복만 받더라. 예, 주일은 성수하지 않아도 아무 일 없더라. 정말 그렇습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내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예, 그것이 때의 문제고 이제 정의의 문제입니다. 때가 오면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세워집니다. 예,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것이 바로 예, 심판입니다. 그때는 누구도 막론하고 변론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 누가복음 십육 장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우리 그 비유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음부에서 고통하던 부자가 외칩니다. 하늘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아버지여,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나사로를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이 고통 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예, 그럴 때 아브라함이 하늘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시죠. 예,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아닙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그들이 회개하리이다. 예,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그렇지 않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예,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도 예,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예, 그 말씀을 대언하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도 믿지 않고 주의 종들의 그 통한 말씀을 믿지 않는다면 예, 죽었던 가족이 살아나서 예, 천국과 지옥이 있으라고 회개하고 전해도 듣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십시다. 아멘. 예, 법도와 계명을 지키면서 예, 하나님이 예, 사역자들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십시다. 예. 자, 그것이 포도원 곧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지대한 관심이 예, 주의 종들을 보내서 권고하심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 돌아설 기회를 주시는 기다림으로 나타난 모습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언제까지 기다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자, 이 절 이하에 하나님의 포도원 관리에 대한 결과를 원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포도원 주인은 소자본, 소작인들에게 포도원을 맡기고 타국으로 갔다가 때가 이르러 포도원 소출의 얼마를 받기 위해 종을 보냈습니다. 물론 종은 선지자들입니다. 자, 그런데 포도원을 맡아 관리하던 소작인들이 주인이 보낸 종을 잡아서 심히 때렸습니다. 약정한 세액을 주지 않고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주인이 또 다른 종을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여서 돌려보냈습니다. 다시 주인이 세 번째로 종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만 그 종들을 죽여버렸습니다. 계속해서 종을 보냈지만 소작인들은 그들을 때리고 죽였습니다. 주인은 안 되겠다 싶어 이제 마지막으로 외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주인의 아들이니 공경하지 않겠냐 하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자, 이미 밝힌 대로 여러 종들은 선지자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들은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 그러나 소작인들은 주인의 마음에 전혀 상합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아들마저 잡아서 죽이고 포도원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자, 포도원을 통째로 삼키려고 결탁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그러한 잘못된 모습이었습니다. 주인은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주인의 인내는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소작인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소작인에게 주어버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오늘의 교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포도원으로서 교회들이 회파되지는 않았습니까? 포도원의 열매가 있습니까? 예. 또 그 열매를 주인이신 하나님이 원하실 때 내놓을 그렇게 자세가 되어 있습니까? 애석하게도 예, 정말 이 질문에 아멘 할 수 있는 교회들이 많지 않다는 것이 참 그 오늘의 정말 아픈 현실입니다. 예. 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포도원으로 정말 풍성한 그러한 수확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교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책임을 맡은 이들이 예, 정말 책임을 다 못할 때 그런 결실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지요. 예.
자, 오늘 그 본문이 주는 메시지는 바로 어, 여기에 있습니다. 아, 교회는 포도원과 같습니다. 예, 하나님은 지금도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보호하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자, 교회를 돌보고 관리할 거룩한 사명을 받은 교회 제자들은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고 뜻한 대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자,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아주 중요한 그런 오늘 그 포도원과 관련해서 중요한 그 말씀이 예, 예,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자, 여러분, 포도원에 꽃이 피어서 이제 그것이 열매로 갈든 이런 아주 참 희망찬 그런, 그, 그런 상황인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포도원에 작은 여우가 들어와서 그 포도원을 다 망쳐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꽃이 떨어지고 어, 포도원이 아주 하루에, 하루 날에 쑥대밭이 된 것입니다. 예? 자, 참 이것을 그래서 작은 여우를 예, 주의하고 잡으라. 예. 여러분, 무엇이 여우이겠습니까? 예, 우리 신앙생활을 방해하고 결실하지 못하게 하는 여우가 뭐겠습니까? 예. 불평과 불만이 여우입니다. 또 어, 비판과 또, 어, 또 나태, 또 탐욕이 여우, 여우입니다. 또 교만과 아집, 또 이기주의, 편견 이런 게 여우입니다. 또 미움과 분쟁, 이간질, 또 당을 짓는 거, 이게 여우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나쁜 습성, 또 우리가 계속적으로 정말 신앙생활하게 방해하는 모든 것이 다 여우입니다. 예? 자, 개인적으로 이런 여우는 기어코 잡아야 합니다. 예? 교회적으로도 어, 포도원은 그러한 어, 간교한 여우는 우리가 잡아내서 처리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개인주의를 앞세우는 여우, 또 자기 소욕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그 포도원을 허는 여우, 이런 여우들은 우리가 잡아 처리해야 됩니다. 예. 자, 말씀을 이제 정리합니다. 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포도원입니다. 예. 자, 하나님은 이 교회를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줄 믿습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참 교회가 하나님의 밭으로 정말 포도를 잘 결실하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열매는 무엇입니까? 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그 예수님의 품성이지요. 예수님의 품성. 예. 자, 그러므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성령의 열매를 잘 맺도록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잘 받들고 세우고 또한 성도들이 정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열매가 되도록 우리가 각기 우리가 열매 맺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자, 그러므로 에, 그 서로 어, 돌아보면서 정말 작은 야호는 우리가 주의하고 그것은 우리가 처리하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밭에 예, 정말 하나님의 결실이 있고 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주님의 그 결실을 이루는 아름다운 포도, 포도가 되어서 정말 우리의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는 예, 그런 그 풍성하고 또 아름다운 포도밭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참 포도밭과 같은 교회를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참 책임을 못하고 또 잘못한 것은 용서하여 주옵시고 정말 주님 뜻을 따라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님께 순종하고 또 복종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또한 열매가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한 사람 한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당신의 그 풍성함과 아름다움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사람이라도 이곳에 와서 정말 하나님의 그 포도원에서 정말 함께 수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결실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그 땅 끝까지 우리 주님의 부요하심과 또 거룩하심을 또 그 풍성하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